자, 안녕하세요. 제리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오 시리즈 실내 리뷰 한번 도와드릴 겁니다. 어, 오 시리즈 실내 리뷰가 조금, 어, 업데이트가 조금 늦었어요. 이유는, 어, 이번에 벤츠에서 E클래스 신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E클래스 신형과 한번 비교를 조금 한번 해보려고, 어, 제가 조금 자료를 좀 기다렸어요. 그래서 그 자료를 바꿔서 한번 이번에 촬영을 해서 같이 리뷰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신형 오 시리즈 그리고 칠 시리즈 마찬가지입니다. 뭐 엑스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M스포츠 모델의 지금 휠, steering wheel 디자인이 변경이 좀 됐어요. 이렇게 똑같이 쓰리 스포크 형태는 동일하지만 이렇게 이제 홈들로 조금 더 스포티함을 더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변한 부분이죠. ambient light입니다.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데요. 요 ambient light가 지금 현재 오이공 아이 모델에는 지금 현재 interaction bar가 삭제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삼공 아이 모델부터 쭉 그 위에 모델들은 전체적으로 interaction bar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interaction bar를 통해서 굉장히 뭐 우아하고, 어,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표현이 가능하고, 이게 되게 두껍다 보니까, 어, 되게 강한 인상을 남겨줘요. 색깔마다 되게 많이 틀린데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플라밍고 하면 핑크 색깔도 표현이 돼요. 굉장히 예쁘죠? 네, 그리고 어, 좀 더 강렬하게 레드 가고 싶다 그러면 음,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파파야, 이렇게 주황 색깔. 네, 그 다음에 아예 연핑크, 어, 예쁘죠? 되게 되게 예뻐요. 이런 쪽, 이런 컵홀더에서도 엘이디 표현이 되고, 이렇게 무선 충전 트레이에서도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무드 등을 통해서도 이렇게 핑크 색깔 빛이 은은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ambient light에서 좀 제가 조금 많이 놀랬던 건, 요 우리 모드를 바꾸면 색깔이 자동으로 바뀌어요. 네, personal 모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이 기존에 설정해 놨던, 어, 색깔들이 표현이 되고, 스포츠 모드 한번 넣어 볼게요. 스포츠 모드 넣으면 예, 되게 강렬한 색깔이 나오죠. 네, 강렬한 색깔. 이렇게 쭉 보이십니까? 와, 되게 멋있지 않습니까? 질주 본능을 <laughs> 일으키는 그런 색깔. 네. 그 다음에 다음은 에코 모드, efficient 모드. 와, 이렇게 표현되는 거 보이세요? 와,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거? 이런 거 진짜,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요런 모드도 조금 재밌어요. 요게 어, 실제로 차에서 뭐 휴식할 때 뭐 사용하는 모드라고 하는데, 보시면 요 모드는 이렇게 보시면 인상적인 시각 효과와 생생한 라이트 효과. 소리 들리십니까? 올려볼게요. 와, 뭔가 그 영화관 같은 느낌. 어, 이런 느낌도 표현해줘요. 와, 뭔가 이 몽환적인 생각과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드. 그 다음에 요 릴렉스 모드 한번 틀어볼게요. 와, 봐봐. 루프 닫히고 전체적으로 뒤에 닫히고 이 소리. 와, 굉장히 휴식할 때 해놓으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다음은 디지털 아트라고 해서 요것도 하면 또 이렇게 또 열리죠. 열리고 색깔, 보라 색깔 이런 식으로 쭉 표현이 돼요. 오, 되게 신기하죠. 디지털 아트로 표현한 ambient light입니다. 그 다음은 계기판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를 표현이 가능해요. 이 버튼을 통해서 가운데 우리가 자주 보는 걸 맞출 때, 저는 전기차니까 이렇게 키로수 남은 거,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출고 후 뭐 기본적인 다이얼, assistant driving, 그 다음에 에이알캠, 네, 요거 지금 다 들어가죠. Around view가 있는 차량들은 전체 다 들어갑니다. 지금 오 시리즈가 모두, 모든 모델이 다 around view가 지금 현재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컨텐츠들 다 표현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 카플레이 했을 때 이 컨텐츠에서 우리 티맵이나 이런 부분들도 연동이 가능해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운전자 어시스턴트, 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요 모드를 좀 자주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좁아지는 프레임, 넓어지는 프레임, 심플한 프레임, 이렇게 총 세 가지 표현이 되고, 어, 이렇게 넓어지는 프레임을 해도 우리 스포츠 모드를 딱 넣으면 좁아져요.
뭔가 좀 더 스포티한 느낌. 네, 그 다음에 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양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쭉 보시면 이렇게 운전자 어시스턴트, 그다음에 여러 가지 기본 일반적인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양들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 이번 비엠더블유에서 또 업데이트가 됐죠. 팔 점 오 버전입니다. 팔 점 오 버전이 어떤 게 변경이 됐냐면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변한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요렇게 음, 에어컨 컨트롤러가 어, 굉장히 심플하게 바뀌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어, 제가 방금 한 건 제스처 컨트롤. 제가 카플레이 사용할 때 자주 사용하니까 이렇게 하면 카플레이, 이렇게 깜빡하면 카플레이 나오게. 신기하죠? 음. 자, 자, 팔 점 오가 업데이트 되면서 지금 굉장히 심플하게 딱 보여요. 네, 바람 세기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온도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게 안 틀어져 있어도 이렇게 바로 직관적으로 가능해요. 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벤츠 차량 신형 E클래스를 보니까 눌러야 또 온도가 나오고 그 상태에서 올-, 눌러야 되더라고. 어, 그 부분 좀 약간 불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실제로 지금 요렇게 팔 점 오 팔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디스플레이 화면에다가 에어 컨트롤러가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에어컨 컨트롤 할 때 원래는 직관적으로 이렇게 버튼을 눌렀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터치 화면으로 변경되다 보니까 불편하단 말들을 좀 많이 하셨었어요. 근데 실제로 쓰다 보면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로 보여요. 사용하다 보면, 어, 온도 조절, 그 다음에 들어가면 바로 바람 세기나 이런 부분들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바로바로 보여요. 네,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굉장히, 어, 단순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용하기가 좀 편하죠. 자, 이번에 새로 바뀐 이 메뉴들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이 쭉 있어요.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어, 여러 가지 기능들, 시스템 설정, 시트 컴포트, 뭐 실내 조명, 이런 기본적인 우리가 사용하는 앱들이 다 나와 있고 앱 형식으로 표현이 돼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되면 사용할 수 있는 앱들이 여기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쭉 내리면 뭐 외부 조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가능하시죠. 그리고, 어, 새로 바뀐 부분들이 이 부분이에요. 유튜브, 뭐 비디오, 뭐 분데스리가, 그 다음에 에어콘솔 게임, 요 부분은 이 유튜브나, 어, 유튜브나 이 분데스리가 이런 부분들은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심을 가입하셔야 됩니다. 우리 BMW 앱을 통해서, 어, 가입을 하시게 되는데 그 경로를 꼭 통해야지만이 돼요. 왜냐면 BMW 아이디와 연동이 돼 있어야 됩니다. 이심 자체가 이 요금제를 가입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가입을 하시게 되면 무제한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이 용량만큼 그만큼 결제가 되신 뒤에 무선으로 인터넷이 연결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튜브 말고 요거 조금 재밌는 기능이에요. 이 비디오. 요게 지금 BMW 자체에서 만들어져 있는, 어, 비디오라는 앱입니다. 요 앱 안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뭐 여러 가지 동영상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될 거지만, 어, 이 스트리밍을 하는 형식은 아니에요. 그래서 비엠더블유에서 이렇게 업데이트를 시켜주는 이 비디오들이 구현이 가능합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되는 항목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이 시켜놨어요. 지금 현재 태극기 날리며 뭐 여러 가지 영화들도 있죠. 그 테드, 와, 테드도 있어요. 테드. 와, 이런 게 인터넷 없이 가능하다는 거죠. 와, 전 이거, 와, 솔직히 이거 좀 솔직히 신기한 기능인 것 같아요. 테드 기가 막히죠. 네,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영화들이나 그리고 이 핑크퐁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아이들을 위한 그런 컨텐츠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음, 티비 프로그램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갈 수 있고, 쭉 내릴 수 있고, 여러 가지 어, 가족 영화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컨텐츠들 중에 한번, 한번 틀어볼게요. 이렇게 영화를 재생하면 이렇게 나오시고, 오, 나오죠. 네, 지금 요거 조금 기다리라는 거예요. 좀 기다렸다가 앞으로 좀 한번 넘겨볼게요. 조금. 음, 이렇게 어, 사 초, 삼 초, 이 초. 네, 좀 기다렸다가 시작하는 거죠. 네, 시작합니다. 네, 얘를 전체 화면 하면 표현이 되죠. 음, 이렇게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앱들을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는 벤츠에는 없고 비엠더블유에만 있는 그런 기능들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기능 전 진짜 되게 한번 써먹은 적 있습니다. 어떤 기능이냐면 드라이브 레코더라는 기능이에요. 요 기능은 뭐냐면 우리가 차량에 around view가 있는 차량들, 요 차량들에 지금 다 해당이 되는 옵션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 자동차들은 쭉 주행을 하다가 위험 상황이 감지가 되면 어, 우리 운전자 어시스턴트가 다 작동이 되죠. 이런 부분들이 뭐 브레이크 tensioner 뭐 쪼아주고 브레이크 압력 높여주고 이런 부분들을 시작을 합니다. 그럼 그 과정에서 어, 이 그 드라이브 레코더는 자동으로 카메라를 딱 켜줘요. 사 채널이 되겠죠. 이 사 채널을 켜놓은 상태에서 삼십 초 전, 이십 초 전, 십 초 전 우리가 설정하는 시간에 따라서 미리 찍어 놓습니다. 녹화를. 그러면 사고 과정이 다 담기겠죠. 심지어 사고 과정이 담겨 있는 걸 녹화 영상 내보내기를 통해서 우리 핸드폰으로 바로 넘길 수 있어요. 기가 막힌 기능이죠, 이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몰라서 안 쓰시는 경우도 있으실 건데 출고하실 때 드라이브 레코더 기능이 있는, 있는 차량이면 무조건 설정을 해 두셔야 됩니다. 영업사원들이 꼭 알려줄 거예요, 아마. 네, 요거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요거 또 조금 재밌는 기능입니다. 실내 카메라라고 해서 여기 보이시나요? 저 보이죠? <laughs> 요거 사진 찍을 수 있어요. 동영상도 찍기 가능하고 우리 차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그냥 사진 찍는 거, 예. 그냥 재미 요소죠. 예. 여기 위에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이쪽에 카메라 달려 있는 기능으로 요렇게 내부에 표현이 가능해요. 안녕. 자, 다음 또 중요한 겁니다. 요거 진짜 기가 막힌 기능입니다. 주차에서 우리 이렇게 보시면 새로운 주행 경로 녹화, 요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항상 주차할 때 경로가 똑같잖아요. 차고지나 이런 부분에 주차를 할 때 그 차고지를 기억을 해요. 기억을 해서 우리가 여기 진입을 하면 여기에 땅 하나 뜹니다. 저장돼 있는 경로. 그러면 저장 누르면, 저장돼 있는 경로를 누르면 자동으로 우리가 항상 주차하는 자리에 주차를 해줘요. 밖에서도 내려서도 가능합니다. 기가 막힌 기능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후진 어시스턴트, 네, reversing assistant라고 하는 기능인데 요거 벤츠에 없어요. 우리가 좁은 골목이나 이런 부분들 쭉 들어왔을 때 혹시나 앞에 차를 만났을 때 뒤로 꾹 빠져나올 때 있잖아요. 이때 얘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기억을 하고 있다가 reversing assistant를 딱 눌러주면 자동으로 온 그대로를 백해줍니다. 기가 막힌 기능이죠, 이것도. 네, 요 기능 몰라서 안 쓰는 경우도 있을 건데 이 영상을 보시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썬루프도 차이가 좀 나실 건데요. E클래스는 기존의 방식을 사용했어요. 이렇게 원래 이렇게 프레임 해가지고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기본 형식의 썬루프가, 썬루프가 적용이 돼 있고, 우리 비엠더블유는 오 시리즈부터 칠 시리즈까지 이렇게 통유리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이 통유리가 있음으로써 훨씬 더 개방감은 더 커지죠. 다음은 시트인데, 요 시트 재질이 오삼공 아이부터 우리 메리노 가죽을 사용합니다. 요 메리노 가죽이 어느 정도의 등급이냐면 우리 가죽 중에서도 굉장히 높은 등급에 속해요, 메리노 가죽이. 근데 지금 현재 우리 오삼공 아이와 E클래스 이삼백이랑 비교를 해야 될 차인데, 이삼백에 들어가 있는 가죽 시트보다도 훨씬 더 좋은 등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삼공부터는 이렇게 투톤이 적용이 돼 있어요. 네, 블랙을 선택했을 때는 이렇게 그레이 투톤, 브라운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라운, 그레이, 이렇게 투톤 형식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재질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뒷좌석 한번 볼 건데, 뒷좌석 지금 현재 요 포지션이 굉장히 뒤로 와 있는 상태예요. 제가 운전석에서 지금 시트 컴포트라고 해서 이렇게 쭉 내리면은 자동으로 이지 액세스라고도 하죠. 뒤로 쭉 빠지는 그 형태, 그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요, 요만큼 빠져 있죠. 전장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E클래스보다도 훨씬 더 길고요, 실질적으로 전장을 봤을 때. 그리고 뒷좌석 공간이 실, 기존의 오 시리즈보다도 훨씬 넓어졌습니다. 굉장히 넓어졌고, 요렇게 통유리로 돼 있다 보니까 탁 트인 개방감도 굉장하죠. 네, 완전히 뒤에 탔는데 딱 봤을 때도 하늘이 그냥 뚫려 있고 앞 글라스까지 쭉 보이니까 굉장히 개방감이 넓어요. 쭉 보시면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투톤 적용이 돼 있고요. 윗부분이 그레이, 아래가 블랙 적용이 돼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브라운도 마찬가지로 아랫부분이 브라운, 윗부분이 그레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선블라인드 적용이 다 돼 있습니다. 수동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실제로 뭐 자동이 왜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뭐 자동 필요하나요 솔직히? 요 기능만 있으면 되지. 요 기능이 중요한 거잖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바뀐 칠 시리즈부터 요거 되게 전 되게 편하다고 생각을 하는 이 부분입니다. 요게 지금 이거 옷걸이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액세서리를 끼, 꼈다 뺐다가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홈을 통해서 쭉 뺐다가 여기 보시면 홈이 보이시죠? 홈에 뺐다가 꽂았다가 하실 수 있고, 요 정품 액세서리들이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어, 디스플레이 거치대도 마찬가지로 하실 수 있고, 뒤에 전체적으로 C타입 요 커넥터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어디서든 충전이 다 가능한 거죠. 여기도 있는데 심지어 여기도 있어요. 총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함이. 그 다음에 뒷좌석 터치 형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엠더블유는 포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각자 네, 세팅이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바웰스 윌킨스, 얘가 야간에 우리 주행을 할 때 이 라이트에서 불이 켜져요. 어, 그러면 굉장히 또 예쁩니다. 또 실질적으로. 자, 지금까지 이렇게 어, 오 시리즈 실내를 보여드리면서 조금 조금씩 E클래스 지금 현재 신형과 좀 비교를 조금 해드렸는데요. 어, 실제로 궁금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는 편입니다. 지금 현재. 어, 지금 댓글에 나와 있는 몇 분들 봤을 때, 어, 이전의 영상 중에서 아이 포, 아이 파이브의 트렁크 비교를 해줘라, 뭐 이런 분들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 좀 의견을 굉장히 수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이 다음 영상에서도 아까 말씀하셨던 그분이 어, 원하셨던 그 트렁크 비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제가 댓글에 반영을 많이 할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지금 구독자가 벌써 오백 명이 넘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하고 더욱더 노력하는 <laughs> 제리티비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다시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쭉 일자로 가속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오! 오! 오!